안녕하세요. 4대 보험 고지서 자동 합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주소창 scanzero.net에 4대 보험 고지서 자동화 글에 들어갑니다. 매월 납부해야 할 4대 보험료를 엑셀 자동화 서식을 적용하여 4대 보험을 납부하는 모든 사업장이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건강보험, 국민연금은 국민건강보험 EDI 사이트에서, 고용산재보험은 고용산재 토탈 서비스에서 4대 보험 고지서를 엑셀 파일로 다운로드 받습니다. 건강보험 시트에서 고지월을 입력하고 다운로드 받은 건강보험 파일을 불러오게 합니다. 클릭하면 고지서의 해당 항목에 성명과 고지금액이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이어서 국민연금 시트에서 다운로드 받은 국민연금 파일을 불러옵니다. 고용보험 시트에서 다운로드 받은 고용보험 파일을 불러옵니다. 마지막으로 산재보험 시트에서 다운로드 받은 산재보험 파일을 불러옵니다. 이렇게 다운로드한 파일을 불러오면 4대 보험 각 시트에는 성명 고지금액이 자동으로 채워집니다. 첫 번째 시트인 4대 보험 총괄 시트에서 4대 보험 합산 버튼을 클릭하면 각 시트에 작업한 4대 보험 내역이 고지월 그리고 개인 순으로 자동 합산이 됩니다. 본인 부담액과 기관 부담액 오류 검증이 OK로 나타나면 제대로 실행이 된 것입니다. 이젠 4대 보험 고지서 업무는 1분 안에 끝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